먼저 문자 상담부터 받아보겠습니다. APR 보내주셨고요. 매수가는 58,500원 그리고 보유 비중 30%시네요. APR 지난해 역대 최고 실적을 썼습니다. 그리고 올해에는 조 단위의 매출을 기대한다고 하죠. 오늘 장에서 APR 등락 반복하다가 결국 장 막판에 밀려나면서 2.32% 내려왔고요. 종가는 48,350원입니다. 비중이 꽤나 들어간 데다가 지금 시청자님 매수 단가에서도 밀려있는 상황인데요. 전문가님 답답하실 것 같거든요. 우리 시청자님. 어떻게 대응해보는 게 좋을까요?
<clears throat> 네. 정말 답답하실 거예요.
네.
왜냐면은 포기하기는 싫으신 종목일 것 같고, 그렇다고 해서 이제 좋은 내용들이 주가에 반영이 좀 잘 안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APR이 앞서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뭐 실적 변화라던가 뭐 아니면 이제 실적 뭐 매출 갱신이라던가 뭐 역대 최대 실적 이런 이슈들은 너무너무 좋죠. 그리고 2024년도부터 우리나라 이제 뭐 K-뷰티 열풍이 막 올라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중국 시장 안에서 의존도가 굉장히 심했었던 화장품 종목들이 이제는 북미 시장 안에서 진출을 하고 미국에서 굉장히 잘 팔리고, 그다음에 미국에서 잘 팔리고 있는데 미국에서는 온라인 시장이 커지면서 거기에 수혜를 계속 받고 있고, 뭐 그래서 좋은 내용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야속하게 우리 증시가 거기에 대한 내용들을 잘 받아들여 주지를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서서 이제 제가 요즘에는 재료주들, 그다음에 테마주들 순환장세 이런 얘기들을 많이 말씀을 드리죠. 2024년도에는 시장이 너무 안 좋았어요. 그리고 지금 우리 증시가 야금야금 뭐 반등을 하고 있지만 뭐 외국인 수급들이 막 거칠게 들어오면서 실적주들 매집하고 뭐 가치 종목들 선호하고 그런 단계는 아니거든요. 앞으로 이제 그런 시장들이 오려면은 지수가 좀 뭐 한 가지 그 위쪽으로 이제 원웨이 장세를 상방으로 잡으면서 가져갔을 때, 그다음에 이제 경기가 풀리면서 증시에 좀 호황기가 왔었을 때 그런 이제 가치 종목들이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그런 부분들이 나오는데, 지금 뭐 화장품 기업들이 너무 기업 실적과 내용들이 좋지만 거기에 뒷받침이 안 되는 국내 증시의 분위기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좀 발목을 잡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APR은 뭐 우리 투자자분께서 더 잘 알고 계시겠지만은 뭐 좋은 내용이 많죠. 저도 이제 APR에서 나오는 그 패드를 저도 실제로 좀 써서 관심 있게 막 보고 있었던 그런 기업인데, 2024년도에 제가 이 화장품 종목들이 잘 올라가고 그때 이제 분석을 많이 해드렸었을 때 기업의 성장 가치 내용으로 봤었을 때는 모든 화장품 기업 안에서는 저는 APR이 가장 괜찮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지금 뭐 시장의 분위기를 보면은 그 당시에 이제 더 잘 올라갔었던 뭐 화장품 종목들도 그렇고 대부분 분위기가 좀 많이 꺾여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 가치 발현이 실제 주가에 잘 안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이거를 너무 많이 가져가고 그다음에 이제 이것 때문에 아무것도 못한다라고 하면은 흔히 말하는 이제 기회비용 측면 안에서 좀 시간이 좀 아까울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뭐 그런 거 상관없이 나는 뭐 APR 기업 가치 믿고 언젠가는 가야지, 나는 묵직하게 뭐 장기 투자 생각하면서 기다릴 거야 이렇게 한다라고 하면은 뭐 그런 의지가 강하시다라고 하면은 뭐 그거를 뭐 말릴 생각은 없지만 지금 시장의 분위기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흘러가다 보니까 좋은 내용들이 빨리 주가에 반영이 돼야지 이런 거를 기다리기에는 저는 시간이 좀 많이 걸리지 않을까라고 좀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좀 볼까요? APR이 이제 뭐 계속해서 바닥을 좀 횡보를 하고 있죠. 과거에는 이제 주가가 좀 무거워서 그게 아쉬웠는데 액면 분할한 것도 뭐 괜찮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기업의 가치들도 뭐 좋아지는 거는 뭐 팩트고, 근데 이제 주가에 반영이 안 되고 있잖아요. 우리 시청자분께서는 매수가가 요 한 위쪽에 있어서 지금 좀 마이너스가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렇게 이제 흐름들을 보이다가도 이렇게 이제 중간중간에 이런 언덕들을 좀 만들어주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매수하신 58,500원이 이제는 과거에 매물대가 쌓여있는 저항 위치가 돼버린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다음에 좀 반등을 하고 시장의 분위기가 좀 좋아지면은 어느 정도 이제 분위기를 같이 해줄 거란 말이죠. 그럼 저는 대략 한 55,000원 부근 혹은 뭐 요거 위쪽에서는 비중을 조금 좀 줄이시면서 다른 쪽에 이제 지금 재료가 세고 그다음에 요즘에 흥행을 잘하는 그런 테마 쪽으로 조금 더 이제 현금을 더 쓰실 것을 권장을 드리고요. 비중을 좀 줄여 나간 다음에 나중에 이제 화장품 종목들 안에 반응이 오고 또 이제 뭐 작년 뭐 4월 달과 같은 분위기가 온다라고 하면은 짧게 끝나진 않을 거거든요. 그래서 그 시기가 온다라고 하면은 그때 거기에다 이제 새롭게 투자를 해도 지금보다 이제 조금 높은 가격이라 하더라도 분위기가 오고 시장에서 이제 수급들이 화장품 종목들을 가치를 알아보고 쏠리는 그런 구간들을 눈으로 확인하고 따라가도 저는 수익을 낼 수 있을 만한 공간들은 충분히 많이 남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좀 기회비용 이런 측면들을 좀 생각을 하시면서 기회가 될 때는 비중을 좀 줄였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뭐 손절가는 딱히 의미가 없을 것 같은데 하단으로 4만 원을 종가까지 이탈해버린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좀 부담이 커질 수 있는 위치거든요. 근데 그때 이제 그런 상황 안에서도 홀딩을 하고 계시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꼭 다시 문의를 해보시면 좋겠다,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네, 좋은 내용은 참 많았는데 주가에는 반영이 덜 된 모습이죠. 그대로 챙겨가기에는 이 종목 꽤나 오랜 시간이 걸릴 수 있겠다고 의견 주셨거든요. 물론 아쉬울 수는 있겠지만 반등해서 올라온다면 55,000원 구간에서는 비중을 어느 정도 덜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종가 기준으로 4만 원 이탈하게 된다면 그때는 저희 한 번 더 재차 찾아주시기를 부탁드릴게요. 성공 투자하세요. 저희 지금도 실시간 상담 받고 있습니다. 화면 하단에 번호 보이시죠? 빠르게 전화나 문자 남겨주시면 오늘 이 시간 최대한 많은 분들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어서 다음으로 문자 또 한 통 받아보도록 할게요. 카카오뱅크 주셨네요. 매수가는 21,500원 그리고 보유 비중 2%십니다. 지금 시청자님 수익 보고 계시네요. 먼저 축하드립니다. 카카오뱅크 관련해서 역대 최대 실적 소식도 있고요. 또 기대를 웃도는 주주 환원율 공개했다 이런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오늘 장에서 0.65% 올라오면서 종가는 23,150원에 위치해 있는데요. 지금 이 흐름 잘 이어가서 우리 시청자님 수익 최대한 많이 보시려면 어떻게 대응해보는 게 좋을까요?
네, 조금 더 들고 계시다가 또 좋은 위치에서 잘 파는 게 뭐 최고의 전략이 되겠죠.
네.
근데 비중이 조금 좀 귀엽게 들어가신 걸로 봐서 이거를 가지고 앞서서 얘기해 주셨던 주주 환원 정책을 막 너무 좋게 봐서 아니면 이제 뭐 배당이라든가 뭐 그런 느낌 아니면 뭐 장기 투자 이런 거를 고려하시기보다는 요즘에 또 그룹주 안에 카카오도 이제 뭐 딥시크 얘기 나오고 그다음에 오픈AI CEO 우리나라 그 이재용 회장이랑 만나고 그러면서 분위기가 좀 올라왔죠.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좀 따라가는 그런 느낌들이 카카오뱅크에는 저는 더 세게 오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러고 주가가 반응이 나오다 보니까 이제 과거에는 뭐 좋은 정책을 펼쳐도 부각되지 않았었던 뭐 이제 뭐 주주 환원 정책이 좋아졌다, 아니면 이제 우호적이다 투자자들한테, 아니면 이제 요즘에 뭐 실적이 잘 나왔다 이런 것들이 이제 더 부각이 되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제가 생각을 했었을 때는 글쎄요, 뭐 카카오뱅크가 이거를 장기적으로 수혜를 받아가면서 계속 추세를 위쪽으로 끌고 가지는 않을 것 같다, 혹은 아직은 좀 모르겠다라고 해석을 하는 게 더 맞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거를 이제 뭐 IT 계열 말고 은행주 쪽으로 놓고 본다라고 하면은 제가 오늘 1부 때 우리금융지주라는 종목을 얘기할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뭐 최근에 이제 뭐 그 KB금융의 뭐 급락 여파도 있었고 지금 뭐 은행주들이 2024년도에 잘 가고 힘을 썼었던 부분들은 좀 정책적으로 여권 안에서의 그 이제 저PBR 관련된 종목들을 좀 흥행을 시켜주면서 그때 뭐 이제 금융주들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뭐 그 현대차라던가 기아차 이런 종목들의 분위기가 확 올라왔었던 그런 시기들이 있었죠. 그리고 이제 뭐 예대마진에 대한 뭐 은행권의 수익률 이런 거를 본다 하더라도 지금은 이제 뭐 피크가 찍힐 그럴 부분이지 금리 정책들도 이제 점점 인하 쪽으로 바뀌다 보니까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금융주 쪽으로 봤었을 때는 좀 호재가 떨어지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카카오뱅크가 2024년도에 다른 금융주처럼 반응이 나오진 않았지만 같이 올라가려고 한다면은 동종업계의 분위기가 좀 같이 살아나는 게 좋겠죠. 근데 이제 동종업계의 대표적인 종목들이 꺾이는 추이에 있다라고 하면은 그것도 좀 부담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차트 한번 볼까요?
이제 그거는 이제 좀 장기적인 저의 의견이고, 지금 당장 눈앞에 보이는 거는 뭐 주주환원 정책, 실적, 그다음에 지금 보여주고 있는 수급의 강도도 굉장히 좀 셉니다. 외국인 투자자들, 그다음에 연기금 쪽에서 이제 매수를 계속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기술적인 일봉상의 위치도 바닥 돌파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지금은 추가적으로 상방으로 좀 더 노릴 만한 공간이 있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제 25,000원이 전고점 부근이고 주봉이나 월봉 안에서도 이제 막혀 있는 구간이다 보니까 뭐 작은 비중으로 보셔서 좀 짧게 보셨을 것 같으니 저는 아예 목표가를 뭐 그렇게 크게 몰지 말고 한 25,000원 정도 조금 아래 뭐 이렇게 보셔서 좀 안정적으로 수익 확보해 두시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새로운 종목 갈아타시고 이렇게 하면은 더 좋지 않을까라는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제 목표가를 잡아드리도록 하겠고요. 매수가가 아래쪽으로 좀 잘 잡으시고 수익권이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손절가를 잡기보다는 이 가격이 내려오면은 뭐 적어도 수익을 확보하십시오라는 익절가 개념으로 22,500원 요 매물대를 잡아드리면은 대응하기가 조금 더 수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시청자님 카카오뱅크 우선 수익부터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목표가 25,000원 부근으로 잡아서 안정적으로 수익 챙겨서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익절가는 22,500원으로 설정드리도록 할게요. 수익 최대한 많이 보고 나오세요. 저희 지금도 실시간 상담 열어놓고 여러분들의 연락 기다리고 있습니다. 문자나 유튜브 채팅 주실 때는요. 궁금한 지점에 대해서 자세하게 적어주시면 저희가 또 구체적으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이어서 다음으로 문자 또 한 통 받아보도록 할게요. 클로봇 보내주셨고요. 매수가는 11,800원, 그리고 보유 비중 5%시네요. 지금 팔아야 할까요? 이렇게 연락 주셨는데요. 지금 시청자님 수익을 꽤나 보고 계십니다. 트럼프 등에 업고 이 로봇주들이 잘 가고 있고요. 그리고 로봇주, 오늘 클로봇도 오늘까지 4거래일 연속으로 오름세를 이어간 모습입니다. 2.83% 올라오면서 종가는 19,640원인데요. 보니까 4거래일째 연속으로 외국인들 수급도 들어오고 있더라고요. 전문가님, 이 종목은 지금 정리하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조금 더 끌어봐도 될까요?
지금은 뭐 시간의 거래까지 다 끝났으니까 일단은 뭐 내일 장을 기다려 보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네. 네.
이게 언제 들어온 문자인지 모르겠지만 저는 뭐 오늘 매도를 좀 잘 하지 않으셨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그리고 지금 뭐 90% 이상의 상승률을 좀 보여줬었던 종목이니까 어느 자리에서 매도를 하셔도 저는 뭐 더 욕심낼 필요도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뭐 차트를 한번 놓고 볼까요? 클로봇이라는 기업이 지난 수요일 날 상한가를 기록을 하고 여전히 뭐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단기간 안에 올려서 뭐 단기 과열 완화 장치, 뭐 투자 경고, 뭐 이런 쪽으로도 이제 공시가 좀 올라오고 있는 것 같은데, 오늘 근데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뭐 어떻게 보면 이제 뭐 대표적이고 상징적인 종목이죠. 오늘은 그래도 이제 음봉이 제법 위쪽에서 길게 내려왔고 거래량이 조금 좀 늘어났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제 분위기를 좀 좌지우지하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만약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내일 아침장에 추가적인 음봉 혹은 뭐 5일선 이탈 이런 것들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저는 못해도 클로봇은 뭐 지금 가지고 있는 시점 그다음에 보유하고 계신다라고 하면은 뭐 절반 정도는 분할 매도를 기계적으로 좀 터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지금은 뭐 급등이 나오고 이제 뭐 매물대 돌파하고 차트 안에서도 이제 흔적이 없기 때문에 이거를 뭐 어디까지 갈까요? 목표가를 어떻게 책정할까요는 무의미한 것 같고 장중에 이제 지속적으로 이제 모니터링을 하면서 대응을 좀 해보시면 좋겠죠. 그리고 제가 뭐 개인적으로 뭐 제가 추천해드렸던 종목은 아니지만 다음 이제 상한가 스쿨에 나오는 우리 또 그 호진 전문가님이 이 종목을 추천하고 오늘 AS를 좀 해드릴 것 같거든요. 그래서 로봇주를 좀 잘하시는 분이 뭐 다음 방송에서도 이제 얘기를 해주실 테니까 그거 의견들까지 좀 참고를 해보시고, 저는 개인적으로 내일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 그 상황과 분위기를 보면서 못해도 이제 분할 매도를 좀 진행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뭐 기술적으로 이제 뭐 최종 뭐 손절가라고 하긴 그렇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익절가를 잡고 대응을 한다라고 하면은 저는 17,000원, 종가 기준 17,000원 요거를 좀 지키면서 대응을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뭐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클로봇이 너무나도 잘 갔기 때문에 아마 일정 부분은 수익을 챙기셨을 수도 있겠다 싶기도 한데요. 만약에 이 종목 그대로 가지고 계시다면 내일장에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흐름과 함께 봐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내일장에서도 음봉이 나오게 된다면 클로봇도 적어도 절반 이상은 수익 챙겨 가셨으면 좋겠고요. 저희가 익절가는 17,000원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전문가님께서 살짝 말씀 주셨잖아요. 조금 이따가 진행되는 상한가 스쿨에서 우리 강호진 전문가님께서 이 종목에 대해서 잘 말씀 주실 테니까요. 그 방송까지 보시면서 투자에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성공 투자하세요. 저희 지금도 실시간 상담 열어놨습니다. 전화와 문자 그리고 유튜브 채팅까지 전부 가능하시고요. 전화는 02-6958-9082, 9083번으로 빠르게 남겨주세요. 그럼 저희 이어서 다음으로 문자 또 하나 받아보도록 할게요. 에스티팜 보내주셨고요. 매수가는 11만 2천 원 그리고 보유 비중 10%시네요. 매수가 봐보니까 아마 짧지 않은 기간 동안 이 종목 가지고 기다리고 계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오늘 4.83% 크게 올라왔는데도 종가는 93,400원에 위치해 있습니다. 우리 시청자님 매수가보다는 꽤나 떨어져 있고 10월 이후로 종가 기준 10만 원 선 위로 올라와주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전문가님, 우선은 그대로 가져가 보는 게 맞을까요?
네, 지금은 조금 더 들고 계십시오.
네.
저는 그게 좋아 보이고 뭐 오늘 움직임이 나오면서 살짝 좀 기대도 하셨을 것 같은데 우리 시청자분께서도 잘 가지고 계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이제 뭐 제약주가 이제 뭐 대선 결과가 나오기 전 요때로 간다라고 하면은 그 당시에 이제 뭐 해리스 쪽이냐 트럼프 쪽이냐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다가도 이제 뭐 양쪽으로, 그러니까 누가 되든 간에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제약 안에서의 업종 이런 것들을 봤었을 때 미국 안에서의 그 약가인하 이슈가 굉장히 좀 컸었죠. 그래서 우리나라 안에서 이제 뭐 CDMO 기업이라던가 이제 뭐 복제약을 만드는 그런 기업들이 시장에서 힘을 좀 더 쓸 수 있고 미국의 이제 정책 수혜주로 갈 수 있다. 그렇게 이제 평가를 좀 많이 받았었는데, 또 그러면서도 이제 연준은 뭐 금리 인하 속도를 좀 늦출 것 같아. 뭐 원래 올해는 한 5번 하려 그랬는데 한 2번 아니면 3번 정도만 하자 이런 기조로 가다 보니까 제약주들이 또 흔들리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트럼프 당선 이후에는 제약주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AI 관련된 종목들이 먼저 부각을 받고 하다 보니까 정책주로서는 아직 좀 부각이 좀 덜 된 것 같아요. 근데 대표적인 CDMO 기업들의 지금 움직임들, 먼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흐름들을 본다라고 하면은 이거 좀 같이 따라가겠는데 라는 생각이 충분히 좀 들거든요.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러니까 이제 뭐 CDMO 이슈로 같이 이제 뭐 급등을 하거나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재료와 명분은 탑재를 좀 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동종 업계 아니면 제약주의 분위기를 같이 좀 끌어줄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이 이제 중요한데, 일단은 코스닥에서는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요즘에 이제 뭐 분위기를 조금씩 좀 끌어주는 모습들이 나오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CDMO 안에서 제 차트를 한번 좀 넘겨볼까요? 뭐 우리 제약주의 이제 큰형님이죠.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최근에 이재용 회장의 사법 리스크 해소 요런 거를 이제 등에 업고 또 신고가를 쓰고 또 돌파를 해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런 것들을 본다고 했었을 때, 그리고 중소형주 안에서는 바이넥스라는 종목을 본다 하더라도 최근에 바닥에서 조정 이후에 다시 돌파하고 위쪽으로 좀 주가를 돌려놓는 모습들이 나오죠. 그래서 저는 분위기는 충분히 따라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적어도 이제 이 95,000원을 돌파하고 넘기면은 여기 안에 있는 매물대도 이제 그 소화를 하는 거고, 눌러주고 있는 기술적인 저항대도 돌파를 하는 위치니까 추가적인 탄력이 좀 나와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못해도 뭐 10만 원 위쪽까지는 당연히 좀 기다리는 게 맞는 것 같고, 일단은 뭐 이제 매수가 부근 때까지는 접근이 됐었을 때는 기다리셨다가 이제 그때 또 이제 11만 원, 11만 2천 원이 매수가네요. 11만 원 부근에는 뭐 아쉽게도 지난번에 언덕과 매물들이 좀 쌓여 있기 때문에 여기를 넘으려면은 거래량이 좀 많이 터지거나 이거를 또 다시 한번 소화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래쪽에서 올라가는 관점 안에서는 애석하게도 11만 원이 이제 저항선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좀 근접하는 10만 5천 원이 좀 넘어가거나 여기에 근접해서 좋은 액션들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그때 이제 또 분위기가 치고 넘길만 할지 아니면 여기서 좀 꺾일지 이런 것들은 실시간으로 봐야 되니까 일단은 여기까지 한번 기다려 보시고 그림이 나왔었을 때는 좀 흐름이 좀 좋게 붙었었을 때는 재차 어떤 분에게든 상담을 좀 해보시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좀 더 가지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하단으로 가격을 잡아드린다라고 하면은 뭐 8만 원 이탈하지 않으면은 잘 들고 좀 버텨보실 것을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네, 에스티팜 같은 경우에는 우선 홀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0만 원 윗구간까지는 한번 기다려 보셨으면 좋겠는데요. 사실 11만 원에 이 매물대가 꽤나 쌓여 있는 만큼 이 지점까지 온다면 재차 저희 한 번 더 찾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아래로 손절가는 8만 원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공 투자하세요. 그럼 저희 이어서 다음으로 문자 또 하나 받아보도록 할게요. 삼양식품 주셨고요. 매수가는 76만 5천 원, 그리고 비중 8%시네요. 오늘 시장에서는 1.48% 밀려나면서 79만 8천 원에 종가 형성했습니다. 2월 6일에 82만 8천 원도 터치하면서 최근에도 정말 잘 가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불닭에 이은 새로운 기대주, 맵에 대한 이야기도 뉴스 통해서 들려오고 있는데 전문가님, 삼양식품 앞으로는 어떨까요?
네, 우리 또 투자자분께서 또 이제 불닭볶음면의 기업이라서 그런지 뭐 매수 포인트가 굉장히 좀 화끈하시네요.
네.
이번에 <laughs> 좀 신고가 쓰고 하는 거 보면서 좀 제 생각에는 가치 투자 느낌보다는 좀 단기적인 관점 안에서 좀 돌파 매매 관점으로 좀 접근을 해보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흘러가는 급등 이후에 이 거래일 동안의 흐름은 지금은 좀 조용하거든요. 제 차트로 좀 바로 넘겨주시겠어요? 급등 이후에 지금 거래량 다시 이제 평소처럼 줄여놓으면서 위쪽에서 방어를 하고 있죠. 지금 어떻게 이거를 포기를 하겠습니까? 이거는 좀 더 기다려보고 반응을 좀 더 봐야죠. 그리고 삼양식품은 실적도 여전히 잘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K푸드의 열풍을 이제 좀 선도하는 기업으로서 다른 테마적인 종목들은 다시 한번 이제 기울어지고 빠지고 그랬었을 때 적어도 이제 지난주에는 신고가를 쓰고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은 방향은 위쪽을 충분히 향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음봉이 나왔었을 때 뭐 매도라던가 주포들의 이탈이 없어 보이고, 그 다음에 뭐 수급 안에서도 그렇게 뭐 부담되는 수급들이 보여지진 않죠. 그래서 요거는 좀 더 기다려 보시는데, 아시다시피 삼양식품의 과거의 차트를 보면은 지금 위치가 이래요. 2023년도에는 이 종목이 지금 뭐 10만 원대 초반, 뭐 딱 10만 원 요 정도 부근이었는데 지금은 뭐 80만 원을 넘어섰습니다. 물론 이제 좋은 실적 가치가 나와준 거는 사실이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 이상은 반영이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뭐 증권사에서 뭐 애널리스트들이 써서 이제 가치 평가에서 어느 정도 고평가다 저평가다 이런 영역을 넘어서서 약간 좀 심리적인 부분들이 더 가미가 많이 된 주가의 움직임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뭐 계속해서 모니터링하면서 뭐 기업의 내용이 좋게 나와도 뭐 충분히 빠질 수 있는 위치이기도 하고, 좋게 나와서 그 심리들이 들어오면 뭐 추가적인 급등이 나올 수도 있는 위치니까 지속적인 모니터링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그 심리들이 최근에 신고가를 뚫고 지금 버티는 그림으로 봤었을 때 아직까지는 상승을 좀 외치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께서 매수가가 76만 5천 원이라고 하면은 뭐 분위기는 뭐 그다음에 주가의 위치는 나쁘지 않은 것 같거든요. 근데 이게 또 한번 꺾이면은 많이 이제 그 조정이 나올 수 있으니까 저는 뭐 손절가라든가 정리 라인을 딱 매수가, 그래서 마이너스 바뀌기 전까지는 보유하고 혹시나 내 기대치 안에 못 미치고 꺾여서 매수가를 압박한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그냥 과감하게 미련 없이 파시고 뭐 나중에 다시 본다 하더라도 그거는 좀 지키면서 매매를 좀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제 생각을 했었을 때 보통 급등 이후에 이렇게 오른쪽으로 횡보하고 거래량 죽이는 종목들은 제 차트 안에서 이 빨간색 선이 올라가고 있죠. 5일 이평선을 좀 기다리거든요. 그래서 보통 여기에서 이탈을 안 하고 지지 잡고 5일선을 좀 타는 그림들이 나오면은 보통 그 횡보 이후에 한 4, 5거래일쯤에 반응을 좀 보여줍니다. 그러면 그때 이제 위쪽으로 향한다라고 하면은 뭐 그때는 뭐 더 추가적으로 가져가셔도 좋겠죠. 그래서 뭐 두 자리 이상의 수익률 그때부터 이제 뭐 분할 매도 하시면서 지속적으로 추세 깨지지 않는 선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익절가를 대략 80만 원으로 올려놓고 거기에 맞춰서 대응을 해보시면은 보다 깔끔한 대응이 잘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시청자님 아직 분위기는 살아있는 것 같기는 합니다만 주가가 워낙 많이 오른 종목이다 보니까 꾸준한 모니터링은 정말 필수겠습니다. 매수가 부근까지 밀려 내려오게 된다면 그때는 빠르게 정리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5일 이평선 지지만 되면 상방이 더 열릴 수 있겠다고 말씀 주셨거든요. 추가적으로 상승 나오면 익절선 80만 원 잡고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익 최대한 많이 보고 나오세요. 그럼 저희 이어서 다음으로 문자 또 하나 받아보도록 할게요. 셀바스ai 주셨고요. 매수가는 18,450원 그리고 보유 비중 20%시네요. 오늘장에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 종목 13.71%나 오르면서 16,500원까지 올랐고요. 장중에 17,100원도 터치를 했었네요. 그런데 우리 시청자님 매수가가 꽤나 높으신 편이거든요. 이렇게 올라왔는데도 아직 매수가까지 근접하지는 못했거든요. 전문가님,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기다려보는 게 맞을까요?
네, 맞습니다. 제가 오늘 뭐 방송을 좀 많이 하는 날이죠.
네.
머니마스터 1부에서 오늘 개장 직후에 이 셀바스 AI라는 종목을 추천주로 제시를 드렸거든요. 그래서 오늘 또 바로 급등이 나와가지고 혹시나 그걸 보고 매수하셨나 하고 기쁘게 봤는데 또 그거는 좀 아닌 것 같네요. 근데 오늘 뭐 제 방송을 보셨다라고 하면은 저는 이 종목이 더 갈 것 같아서 좋아 보여서 제시를 드린 게 맞고, 뭐 그 흐름들은 오늘 뭐 종가까지도 잘 이어졌기 때문에 좀 더 좀 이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로 좀 차트를 놓고 볼게요. 셀바스ai가 요즘 뭐 소프트웨어 관련된 종목들 안에서도 테마의 순환매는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난주에는 엠로도 잘 올라갔었고 거기에 대한 순환매가 좀 덜 올라간 종목한테도 이제 이어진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거기에 이제 셀바스ai가 충분히 좀 충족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가지고 있는 뭐 개별적인 재료도 다 뭐 AI 소프트웨어 뭐 이런 것들인데 이번에 뭐 그 <clears throat> 뭐 AI 시장 안에서도 셀바스ai가 가지고 있는 뭐 의료용 쪽으로 이제 좀 그 채택을 하고 뭐 챗GPT를 의료용으로도 이제 좀 업그레이드를 시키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뭐 같이 모멘텀을 받아갈 수 있을 만한 내용을 뭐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AI 소프트웨어의 순환매 플러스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부각이 되느냐라고 했었을 때 그런 AI에 대한 뭐 기술력에 대한 명분들은 충분히 반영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오늘은 좀 많이 올랐어요. 제가 이 종목이 한 15,000원 언저리에 있었을 때 이제 제시를 좀 드렸었는데 지금은 이제 뭐 월봉상 차트에서도 그렇고 이제 딱 걸리는 위치잖아요. 그러니까 주봉상 위치에서도 그렇고 이제 걸리는 위치. 그러니까 여기가 돌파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그 다음으로 추가 상승률이 더 빠르게 나올 수는 있는데 이게 아래쪽에서 치고 붙이는 단계다 보니까 여기서는 뭐 다시 한번 눌리고 조정이 나와도 뭐 딱히 할 말은 없는 그런 기술적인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오늘은 좀 잘 올라가서 같이 하셨다라고 한다면 오늘 뭐 부다 익절이 좀 나가는 게 맞겠지만 기다리고 계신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좀 다시 되밀린다 하더라도 시간을 조금 더 가져보시고 기다리셔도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공간이 열리면은 충분히 윗공간은 많이 좀 남아있는 상황이고 매물대가 확 열리는 구간이니까 그때는 우리 시청자분께서 18,450원이면은 뭐 가지고 계신 뭐 매수가 탈환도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소프트웨어 관련된 종목들이 지금은 이제 과거에는 AI 열풍과 기대감으로 갔다라고 하면은 지금은 이제 실제로 실적을 쌓아가면서 적자에서 흑자 전환 이런 것들이 또 세게 나오고 있죠. 그래서 저는 2025년도에는 소프트웨어 업종들이 굉장히 좀 많이 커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 안에서 뭐 바로 이제 회복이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시간을 조금 더 투자해서 가지고 계시면은 충분히 빨간불 전환이 저는 될 것 같으니까 그렇게 가져가시면 좋겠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우선은 홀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관련 종목 안에서 순환매 나오고 있고요. 시간만 더 투자하실 수 있다면 윗공간 지금 비어있는 공간만 잘 넘기게 된다면 매수가 탈환도 가능할 것 같다고 의견 주셨거든요. 우선은 조금 더 여유를 가지고 이 종목에 대해서 한번 기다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성공 투자하세요.